네, 이번에 배우실 기술은 바로 테이블 위에서 진행할 수 있는 리본 스프레드입니다. 이렇게 카드를 이쁘게 펼치고 또 이렇게 넘길 수도 있는 이런 거 많이 보셨죠? 마술들이 많이 하잖아요. 이렇게 넘기는 이유가 있습니다. 카드를 펼치고 넘기게 되면은 이 카드 앞면이 관객 쪽에서 바라봤을 때 정면이 되, 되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넘기는 겁니다. 아, 일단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카드를 잡으실 때 어, 비들 그립 아시죠? 이런 식으로 엄, 카드를 위에서 잡는 거죠. 이렇게 위에서 엄지가 이쪽, 그 다음에 세 번째, 네 번째 새끼가 이렇게 있고 검지가 이쪽. 그리고 이 상태에서 검지가 눌러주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대각선 방향으로 한다 칩시다. 그럼 검지가 눌러주면서 카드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균일하면 균일할수록 좋겠죠. 그래서 카드를 정리를 잘 해주시고 정리를 잘 해주시고 카드를 펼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쁘게 어, 스프레드가 될 수 있습니다. 이것 역시 어, thumb pan이나 one hand pan처럼 카드 컨디션에 따라서 어, 새 것이면 새 것일수록 좀 더 균일하게, 여기 좀 벌어졌네요. 균일하게 어, 잘 되고요. 어, 넘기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. 넘길 때는 이쪽 끝부분을 잡고 들어 올리세요. 그냥 들어 올리시고 그냥 그대로 넘기면 됩니다. 이렇게 넘기면은 되고, 다시 이 상태에서 이 끝부분을 잡고 이렇게 그대로 와서 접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저는 이제 그 카드 전용 클로즈업 매트라 그러죠. 클로즈업 패드라 그러죠. 어, 여기에 있어서 이렇게 넘기는 게 굉장히 쉽게 잘 되는데, 만약에 이러한 좀 유리나 그냥 일반 대리석이나 이런 딱딱한 데서는 일단 펴지긴 잘 펴져요. 펴지긴 잘 펴지는데 이 카드를 넘길 때 보시면 일단, 일단 집기도 좀 힘들고 넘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뚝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카드의 마찰이 적기 때문에. 그래서 미끄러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, 아, 그래서 패드 위에서 아니면 좀 푹신한 바닥 위에서 하시는 걸 좀 더 추천드리고요. 어, 모양도 뭐 처음엔 이렇게 해도 되고, 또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이게 레인보우 무지개처럼 이렇게 해서 한 장 골라주세요. 이런 식으로 되고, 아니면 뭐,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, 이런 식으로도 충분히 여러 가지로 어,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. 네, 테이블 어, 스프레드 였습니다. 네, 많이 연습하시고요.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. 이렇게 그림만 해서 이렇게 연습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